클라우드 회사들은 어디에 서버를 둘까요? 네이버는 춘천에 각이라는 데이터 센터를 지었어요. 저도 한번 가봤는데 거기가 구봉산이라고 view가 엄청 좋아요. 그런데 세종에 각 세종을 또 짓고 있다고 해요. 카카오도 최근 안산에 데이터 센터를 짓기로 하고 첫 삽을 떴어요. 엄청난 서버가 들어가고 서버실은 원래 더우면 안 되니까 냉방을 빵빵 해줘야 하고 폭격을 맞으면 안 되니까 창문도 없어야 하고 기본적으로 땅이 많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누구나 이렇게 클라우드 센터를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는 사람에게 땅을 공급해주는 사람 따로 있습니다. 이들을 데이터 센터 리츠 사업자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푸드코트 사업자처럼 푸드코트를 차리고 시설을 다 해주고 맛있는 음식을 제공할 요식업자들을 유치하는 거죠. 이들의 주요 고객은 시스코 같은 네트워크 업체, 에이더블유에스, 애주어, 구글 클라우드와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입니다. 물론 자기네 데이터 센터도 있지만 글로벌하게 진출하거나 유연하게 늘리고 싶을 때 리츠 사업자의 건물에 서버를 입주시키는 거죠. 이 건물에는 뭐 전기시설, 냉각시설, 유피에스 등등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데이터 센터 리츠 기업 중 일 위, 에퀴닉스입니다. 역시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해주신 기업인데요. 댓글로 요청해주시는 기업들을 보면 좀 눈에 잘 안 보이는 산업이더라고요. 최근에 클라우드를 비롯한 아이티 인프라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노잼이라고 구독자님들 다 도망가면 어떡하지? 오늘도 이찌라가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에퀴닉스는 천구백구십팔 년 실리콘밸리의 엔지니어들이 세운 회사입니다. 창업자는 제이 아델슨. 동등함, 중립성, 인터넷, 교환이라는 의미로 사명을 지었어요. 약간 닷컴 버블 당시에 인터넷, 자유 뭐 이런 정신이 느껴지죠. 당시에는 통신사에 따라서 인터넷 속도의 차이가 났는데요. 통신사에 무관하게 인터넷을 직접 연결하도록 해서 인터넷을 평등하게 만들겠다는 의지로 데이터 센터를 직접 차린 겁니다. 에퀴닉스는 데이터 센터를 꾸준히 운영해왔는데요. 그러다가 파이브지와 클라우드 환경에 따라 데이터 수요가 폭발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했죠. 연평균 이십 퍼센트씩 성장했어요. 주가도 꾸준히 성장해왔죠. 데이터 센터 모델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많이 했던 wholesale입니다. 기업에게 데이터 센터를 대여하는 건데요. 이 맞춤 설계를 해줌으로써 딱 그 기업만 사용하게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colocation, 쉽게 말해서 리스입니다. 일반 기업들은 과거에 서버실을 사내에 따로 두는 on-premise 방식을 많이 썼는데요. 이제는 정전이나 물리적인 환경에 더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전문적으로 서버 관리를 해주는 colocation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는 리테일 기반의 비즈니스로 고객들이 서버와 스토리지를 가져오기 때문에 매출 확장에 유리합니다. 세 번째는 상호 연결입니다. 데이터 센터 내에 서로 다른 고객이 외부 통신망을 거치지 않고도 내부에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겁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영상을 내 페이스북에 올린다고 하면 뭐 통신망을 타고 다른 서비스의 서버에 접속하는 게 아니라 에퀴닉스에 입주해 있는 서버끼리 데이터를 주고받는 건데요. 훨씬 더 비용과 속도가 개선되겠죠. 바로 이것이 에퀴닉스의 첫 번째 강점입니다. 상호 연결을 하기에 충분한 클라이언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내 거를 많이 쓸수록 유리해지는 비즈니스들이 있습니다. 이를 네트워크 효과라고 하죠. 에퀴닉스는 전 세계에 이백 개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안에 천팔백 개의 네트워크 회사, 천이백오십 개의 금융사, 삼천 개의 클라우드 회사가 입점해 있습니다. 에퀴닉스는 이 상면을 임대하는 것을 거대한 사업자에게도 하지만 작은 리테일 사업자들에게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난닝구, 엘에프스퀘어, 바나나몰 같은 쇼핑몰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위 열 개 고객사가 엠알알에서 차지하는 비용이 십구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많은 클라이언트가 에퀴닉스를 사용하고 있고 이들과 연결되면 더 빠르고 비용이 줄어드니 이왕이면 에퀴닉스를 선택할 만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경쟁력은 글로벌에서 나옵니다. 에퀴닉스는 이미 글로벌로 확장해 있는데요. 아시아와 유럽에서 나오는 매출이 미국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만 매출이 일조 원이 넘는다고 해요. 한국에도 이천십구 년 진출하여 상암동에 데이터 센터를 설립한 바 있는데요. 현재는 서울에 두 곳의 센터를 추가로 짓고 있습니다. 최근 데이터 센터의 추세는 hyperscale로 가고 있는데요. 서버가 최소 십만 대 이상으로 시스템, 스토리지, 메모리, 네트워크를 유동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거대한 시스템이죠. 서울에 생기는 두 곳이 바로 이 hyperscale 센터입니다. 아니, 서울 땅값도 비싼데 어떻게 서울에 이렇게 큰 데이터 센터를 지을 수 있었을까요? 싱가포르 국부펀드인 지아이씨와 합작 법인을 설립하고 오억 이천오백만 달러를 투자받았습니다. 에퀴닉스는 새로운 hyperscale 센터를 설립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규모 펀드를 끌어들여 그 규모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쟁력은요, 바로 엠앤에이에서 나옵니다. 그동안도 에퀴닉스는 수많은 엠앤에이를 하면서 성장해 왔지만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패킷을 인수해요. 이 패킷은 베어 메탈 자동화 플랫폼 회사인데요. 멀티 클라우드 솔루션을 원활하게 배포하고 연결하도록 돕는 솔루션입니다. 패킷의 인수로 매출과 수익성이 더욱 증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클라우드 사업자도 다 자신들의 데이터 센터가 있고 더 확장하려 하지 않을까요? 굳이 데이터 센터 리츠에 입주할 필요가 있을까요? 사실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뭐 허가를 받고 요건을 갖추기까지 오랜 시간과 비용을 들여야 하죠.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에게도 리츠 사업자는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유연한 물리적 환경을 제공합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소수의 사업자가 아닌 중소형 고객이 다수라는 점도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거죠. 다른 경쟁사는 없을까요? 보통 데이터 센터 리츠를 얘기할 때 디지털 리얼티를 함께 비교하곤 하는데요. 디지털 리얼티는 아직 wholesale의 비중이 높아 에퀴닉스가 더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요, 리츠 기업이 중요한 이유는 부동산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퀴닉스가 가진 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자산 가치는 칠십억 달러입니다. 현재 백 퍼센트에 가까운 임차 상태이기 때문에 자산을 활용한 수익 창출 능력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죠. 역시 건물주가 최고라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데이터 센터 colocation은 앞으로 그 수요가 더 커질 전망인데요. 포춘 비즈니스 스터디는 데이터 센터 운영 사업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년 이십육 퍼센트 성장하여 삼천구백억 달러 규모에 다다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 기업 이거 데이터 시대에 조용히 웃으면서 뒤에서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 아닐까요? 이 기업 이거 데이터 시대에 조용히 뒤에서 웃으면서 돈 벌고 있는 기업이 아닐까요? 에퀴닉 읽어드렸습니다.